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인석입니다. 오늘은 이종근 변호사 이야기입니다. 지난 27일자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종근 변호사는 조국혁신당 비례대표 1번 후보인 박은정 전 검사의 남편입니다. 이종근 변호사가 다단계 피해 액수 최대 1조 원대 휴스템 코리아 사기 사건에서 업체 대표 등 변호를 맡았고 총 22억 원 수임료를 받았습니다. 이 수임료는 다단계 사기 사건에서 역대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휴스템 코리아 사기 사건은 자신들이 만든 쇼핑몰에서 농축수산물을 사고 팔아 원금과 고금리 이자를 돌려받게 해주겠다는 방식으로 투자자들을 모집해 투자금을 가로챈 사건입니다. 경찰은 휴스템 코리아가 투자자 10만여 명으로부터 가입비 명목으로 1조 1,900억 원 이상을 수수한 혐의로 이 회사 대표 이모 씨 등 10명을 지난 1월 기소했습니다. 이종근 변호사는 정의를 외쳤던 학생운동권 NL 출신으로 알려졌는데 이 사건에서 정의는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10만여 명 1조 2,900억 사기를 당한 사람들을 변호하는 것이, 약자 편에서 변호하는 것이, 피해를 당한 사람의 입장에서 변호하는 것이 옳다고 보는데 이종근 변호사는 가해자 편에서, 사기범 편에 서서 22억 원을 챙겼습니다. 검찰은 휴스템 코리아가 영농조합 법인을 가장한 다단계 유사 조직을 이용해 투자자들을 모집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종근 변호사는 작년 말 올해 초 휴스템 코리아 법인과 대표 이씨, 본부장 조모씨, 모집책 조모씨의 변호인으로 선임됐다고 했습니다. 그는 지난달 28일 그리고 지난 26일 두 차례 휴스템 코리아 1심 재판 법정에 직접 출석해서 변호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휴스템 코리아 측으로부터 수임료 20억 원과 부가세 2억 원 등 총 22억 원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이 최근 휴스템 코리아 등 관련자의 자금 흐름을 분석하기 위해 계좌 추적을 한 과정에서 휴스템 코리아 측이 이 변호사에게 전달한 22억 원의 규모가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휴스템 코리아 측은 경찰 조사에서 22억 원은 이 변호사에게 건넨 변호사비 명목이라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 이 변호사는 다단계 피해 액수 4천억대에 달하는 아도 인터내셔널 사기 사건의 변호인으로 선임되기도 했습니다. 아도 인터내셔널은 원금 보장가 1, 2.5%, 그러니까 하루 2.5%입니다. 이자가 1, 2.5% 고금리를 미끼로 투자자를 모집해서 약 360억 원을 가로채고 4,467억 원 상당의 유사수신, 그러니까 금융당국의 허가를 받지 않은 상태에서 다수를 상대로 금전을 조달하는 것을 말합니다. 유사수신 범행을 저지른 등 혐의로 작년 10월 관련자를 줄줄이 기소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지난 19일 구속 기소된 아도 인터내셔널 계열사 손모 대표의 변호를 맡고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변호사가 살인 등 강력 범죄자라도 그를 변호하는 걸 나무랄 수는 없지만은 이 변호사라면 적어도 다단계 사기 사건 피고인 변론은 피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비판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작년 변호사 개업 당시 출연한 유튜브 방송에서 가정주부나 노인 등 다단계 피해를 당한 분의 사연이 너무 안타까워서 이분들의 피해를 예방하고 회복하며 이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본인이 추구하는 길이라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 영상은 가려진 상태입니다. 이 영상에서 마치 약자를 위한 변호사인 양 행세했는데 이종근 변호사는 이번 다단계 사건 피해자를 울린 사기범을 변호한 것입니다. 좌파 DNA 어쩔 수 없다 싶습니다. 그는 1999년 검사로 임관될 때 서울중앙지검 형사 4부에 배치된 뒤부터 불법 다단계 수사를 전문적으로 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4조 원대 조희팔 사기 사건, 2조 원대 제휴그룹 사기 사건 등을 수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경력으로 이 변호사는 검찰 재직 시기 다단계 유사수신 사건 분야에선 1급 공인 전문 검사 블랙벨트 인증을 받았습니다. 한 검사는 다단계 수사를 전담으로 하던 검사가 퇴직하자마자 다단계 사기 사건의 가해자 변호를 수임한 셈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변호사는 작년 2월 검찰을 떠났습니다. 검찰 재직 당시 이 변호사는 문재인 정부 초대 법무부 장관인 박상기 전 장관의 정책보좌관으로 임명되었습니다. 이후 검사장으로 승진돼서 대검찰청 형사부장, 서울 서부지검장 등으로 승승장구하며 친문검사로 불렸습니다. 이 변호사는 서울대 법대 NL 운동권 출신으로 알려져 있다고 제가 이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법조인은 이 변호사는 자신이 검사 시절 내뱉은 말들과 모순된 변호사의 삶을 살고 있다면서 거액의 변호사비는 피해자들의 피 같은 쌈짓돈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검찰 출신 변호사는 시스템 코리아 측이 변호사비를 가장해서 범죄 수익을 은닉한 것은 아닌지 살펴볼 필요도 있어 보인다고 했습니다. 만약 그렇다면 이종근 변호사도 공범이 되는 겁니다. 한편 이달 조국 혁신당에 입당한 박은정 후보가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제출한 총선 후보 재산 내역에 따르면 박 후보 재산은 본인 10억 원, 그리고 남편 이종근 변호사 39억 원 등을 모두 합쳐서 49억 8,100만 원이었습니다. 이 변호사가 작년 2월 검찰을 나오며 그해 5월 신고한 공직자 재산 내역을 보면 부부 재산은 8억 7,526만 원이었습니다. 1년 만에 재산이 41억 늘어난 것입니다. 한 법조인은 이 변호사가 수임한 다단계 사기 사건의 수임료가 상승분의 상당 부분을 채웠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은정 후보는 검찰 재직 시절 대표적인 친문재인, 친추미애 검사로 불렸습니다. 박 후보는 지난 2020년 2월 한국형사정책연구원 파견을 마치고 당시 추미애 법무부의 감찰 담당관으로 발탁되었습니다. 박은정 후보는 감찰 담당관으로 있으면서 당시 추미애 법무부의 윤석열 검찰총장 찍어내기 감찰에 관여한 의혹을 받습니다. 박은정 후보는 이 의혹으로 최근 법무부로부터 해임 처분을 받았고 공수처가 해당 의혹에 대해서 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